남친과의 연락문제 어떻게 해결할까요? 스피티비와 함께하는 연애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남자친구와 연락 이 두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연애를 하면서 남친 연락문제 때문에 속상해하는 여자들이 꽤 많은데요. 여자가 먼저 카톡을 보내도 아무런 답이 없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이 남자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카톡에 대한 답은 물론 먼저 연락을 했을 때도 거의 연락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후에 연락이 와서 늦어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참 황당하죠? 뭐 사람이다 보니 한두 번은 먼저 연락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카톡에 대한 답이 늦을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일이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항상 이렇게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 기분이 정말 더럽겠죠? 이렇게 연락 문제로 마음이 상했다면 남자친구와 대화를 나눠봐야 합니다. 왜 연락이 잘 되지 않는 건지, 그리고 왜 연락을 바로 하지 못하는 건지를 물어봐야 합니다. 괜히 삥 둘러서 이야기를 꺼내는 것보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남자에게 그 이유를 듣는 겁니다. 남자에게 왜 연락이 잘 되지 않는 건지 물어봤을 때 왜 그런 건지 이유를 솔직하게 말하는 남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남자도 있습니다. 연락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그럼 무엇일까요? 무심한 성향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굳이 별다른 일이 없으면 연락을 하지 않는 성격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일이 있거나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면 굳이 여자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하지는 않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친구의 연락과 질문에도 단답을 하고 끝내버리는 겁니다. 남자친구의 무심한 성격을 여자도 어느 정도 알고는 있겠지만 남자친구 연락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면 결국에는 다툼까지 일어날 겁니다.
연락 문제로 여자는 서운하고 화가 나는데 남자는 여자의 이 마음을 전혀 몰라주는 겁니다. 서운함을 알아달라고 여러 번 이야기해도 달라지는 게 없다면 나중에는 아예 말을 하지 않을지도 모르고요. 이 정도까지 되었다면 결국 헤어짐을 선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 나머지 부분은 잘 맞는다면 반드시 대화로 이 부분을 조율해 나가야 합니다. 남자친구에게 서운한 부분, 그리고 연락이 잘 되지 않아 속상했던 부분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으니 남자들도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주 못 만난다면 둘 사이의 연락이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한데요. 이렇게 연락을 잘하지 않으면 여자는 집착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같이 데이트를 할 때는 아주 잘 맞는데 데이트를 끝내고 각자의 시간을 보낼 땐 전혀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 여자의 기분은 어떨까요? 아마 별의별 생각이 다 들 겁니다. 나 말고 혹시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건 아닐까, 또는 더 이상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남자들은 여자들이 괜한 걱정을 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연락과 많은 대화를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연인 사이에 남자들은 연락을 번거롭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남자친구와 연락이 잘 되지 않아 답답하다면 무조건 이야기를 나눠봐야 합니다. 대화를 통해 남자의 마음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단지 남자의 성향이 그런 거라면 계속해서 대화하고 조율해 나가면 됩니다. 당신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스피티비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